필드 골라보죠. 무난한 지원 아이템 뭐로 고를게요. 아 뭐야, 유닛 안 들어갔어. 이거 탱템이라도 집어주죠. 질 수도 있어가지고. 이거 이블린 먹을게요. 릴리아랑 같이 쓰면은 케이디에이 받을 수 있어가지고. 아, 배가 아파가지고 화장실 좀 잠깐 갔다 왔는데 일단 릴리아 집어주고요. 아니 그 사이에 증강체가 이미 먹었네요. 거기다가 유닛도 못 먹고 시작해버렸어. 아, 증강체 뭐 먹은 거야? 편법? 뭐 나쁘진 않습니다. 그라가스 두 장. 그럼 일단 스테이지 다이버 올려두고 그라가스 두 장 집어줄게요. 일단 이블린한테 아이템 주고 쓰죠. 이블린한테 정손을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아직 어떤 덱 갈지 몰라요. 지금 주문술사 유닛이 좀 잘 떠가지고 주문술사랑 케이디에이를 쓰는 덱을 가면 좋을 것 같거든요. 케이디에이랑 주문술사를 같이 가는 덱이 생각보다 꽤 강합니다. 쓸 수 있는 유닛도 많고요. 그래서 눈물 아껴두고 있다가 초밥집에서 칼 가져와서 쇼진 같은 거 만들어주겠습니다. 아, 상대편도 이블린, 저희도 이블린이죠. 이건 졌네요. 케넨 찍어줍니다. 이러면은 열혈팬 유닛이 벌써 두 장이나 이성이죠. 유닛은 좀 잘 떴네요. 열혈팬이랑 케이디에이랑 또 잘 어울리기 때문에 여기서 니코만 나오면은 바로 삼열혈팬에다가 오 케이디에이 가능하죠. 상대는 난동꾼에다가 여기는 이길 것 같네요. 어, 난동꾼에다가 처형자 빌드업인데, 아 헤카림? 아 이러면 지겠다. 근데 깔끔하게 삼 연패 하는 게 오히려 좋을 수도 있습니다. 어정쩡하게 이기는 것보다는 삼 연패 하는 게 좋죠. 이기나요? 아 이겼다. 나르 먹습니다. 열혈팬. 근데 지금 당장에 카타리나를 쓰는 게 오히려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스테이지 다이버라서 카타리나 빼고 그냥 나르 넣죠. 이러면은 좀 더 흡혈을 극대화시켜줄 수 있으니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스테이지 다이버가 이십 퍼센트 정도 데미지 증가인데 정손을 감으로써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그래서 거의 비슷하다고 봐요. 어, 대신에 이제 스테이지 다이버 스턴이 사라지긴 하는데 그래도 오히려 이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이기나요? 자, 이 대 상대는 바이에다가 춤꾼. 아, 바이가 또 한 명을 잘 잡아가지고 좋네요. 카타리나 올려줍니다. 이제 스테이지 다이버까지 들어갔죠. 아, 이러면은 차라리 오 케이디에이를 받는 게 낫겠다. 아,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스테이지 다이버랑 케이디에이까지 받을 수가 있네요. 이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자, 상대는 여기는 좀 쉬워 보이네요. 거물에다가 일부러 지려고 징크스를 앞라인에 놔둔 거 보니까 그렇죠. 억지로 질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요즘에 연패랑 연승 보너스 많이 축소돼가지고 이길 수 있으면 좋습니다.
자, 이제 이블린을 팔고선 헤드라이너 좋은 걸로 뽑아줄게요. 이왕이면 세라핀 아니면은 룰루 주문술사 쪽으로 뽑을게요. 거기다 주문술사 유닛이 열혈팬이랑 케이디에이랑 잘 어울려가지고 이 상태에서 그라가스랑 세라핀을 팔기 좀 아깝죠. 그래서 들고 있었습니다. 저희가 세라핀이랑 그라가스를 두 장씩 짚고 있어가지고 이자를 그렇게 많이 못 봤단 말이에요. 근데 주문술사 유닛이 이렇게 많이 나온 경우에는 팔기 좀 아까워요. 그래서 이자를 포기하더라도 들고 있었습니다. 에코? 이러면 바로 먹어줍니다. 자, 지금 주문술사가 안 올라가져 있는데 여기서 케이디에이를 내리면은 주문술사까지 깔끔하게 올라갈 수가 있죠. 아이템은 어, 주문술사랑 케이디에이 덱에는 직스를 안 가죠. 그래서 반각이, 마방각이 없습니다. 이온 충격기 만들어줄게요. 거기다가 탱템으로 정말 괜찮은 굳건한 심장까지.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케이디에이 덱을 갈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니코한테 탱템을 주는 게 좋거든요. 근데 지금 당장에는 에코가 빨리 떴으니까 에코 주고 쓰겠습니다. 에코도 아이템 효율이 상당히 좋은 편이어가지고 시너지가 케이디에이가 아니더라도 아이템 효율이 너무 좋아서 좋습니다. 아, 쇼진은 세라핀 좋고요. 세라핀이 두 장이라 헤드라이너만 나오면 바로 다섯 장이 되죠. 자, 그리고 케넨한테 순교자의 미덕을 줬는데 순교자의 미덕 같은 경우에 저는 케넨한테 줍니다. 왜냐면 원거리 탱커여가지고 탱킹 아이템 효율이 좋으면서도 중간 다리 역할을 해줘요. 증강체 선택. 일단은 reroll deck이 좀 땡기거든요. 세라핀 reroll deck이 가장 가깝기 때문에 어, 새로 고침 날이나 아니면 챔피언 복제기를 주는 거 먹을게요. 근데 지금 당장에 새로 고침을 먹는 것보다는 챔피언 복제기가 나을 것 같아요. 챔피언 복제기는 안 말릴 가능성이 존재하는데 새로 고침 날은 안 나올 수 있거든요. 그라가스 헤드라이너 좀 탐나긴 하는데 안 먹을게요. 그라가스 이미 두 장이니까. 그라가스는 삼성을 찍었을 때 가치가 낮아요. 스킬 데미지가 별로 안 늘어납니다. 체력만 늘어나는 거예요. 난동꾼이라 체력은 안 그래도 높은데 삼성을 굳이 찍을 이유가 없습니다. 주문술사 덱 갈 때 세라핀이랑 룰루 둘 중에 하나를 삼성을 찍으면 되는데 하나만 찍어도 구 레벨까지 가집니다. 구 레벨까지 가진다는 소리는 일 등, 이 등 가능성이 높다는 소리예요. 대신에 빌드업에서 저는 그라가스를 사용하는데 그라가스가 주문술사죠. 얘가 나중에 일라오이랑 쓰면은 난동꾼 받으면서도 요즘의 대세 덱들 뭐 촉수로 카운터 치기 좋습니다. 네, 저는 그런 방법으로 사용을 해요. 어 이거는 졌죠. 우리가 아직 헤드라이너가 없어가지고 아, 육 레벨에는 이 원짜리 헤드라이너랑 삼 원짜리 헤드라이너가 둘 다 뜨죠. 세라핀이랑 룰루 중에 먼저 뜨는 걸로 먹겠습니다. 여기는 히바라기에다가 제드를 쓰고 있네요. 제드 이즈 제자이뽀 덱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제드한테 공격을 받았는데 오히려 마나만 채워주기. 에코가 그리고 안 죽고 있습니다. 고기방패들 사이에서 마나 채우면서 보호막이랑 체력 회복하면서 버텨요. 에코가 일성임에도 불구하고 엄청 오랫동안 버텼죠. 에코가 또 나름 또 이제 주문력 deck, 에이피 덱 쪽에서 굉장히 좋은 탱커입니다. 나이스!
그라가스 이성 좋습니다. 바로 먹어줄게요. 그라가스한테는 아이템을 안 주는 게 나아요. 다른 유닛한테 주는 게 낫습니다. 에코. 에코가 아이템 효율이 좋으니까 에코한테 주세요. 상대는 컨트리덱. 여기 이길 수도 있겠다. 저희가 더 세 보이죠. 자, 뭉쳐있는 상대한테 세라핀 범위 공격. 세라핀 스킬 같은 경우에 에이아이가 좋아져가지고 가장 많은 상대가 있는 곳에 공격을 하고 가장 많은 팀원이 있는데 체력 회복을 던져주거든요. 나이스 컷! 와, 세라핀 헤드라이너만 나오면은 바로 삼성 찍을 수 있는데 이거 칠 레벨에 돌려주죠. 룰루랑 세라핀 중에 하나 보겠습니다. 나를 올려가지고 열혈펜 받아주고요. 아, 이러면 에, 아리 올려줄게요. 아리면은 주문술사랑 케이디에이를 같이 올릴 수 있으니까 헤드라이너 뽑아주겠습니다. 와, 이제다가 뽀삐. 아이템이 근데 좀 애매하긴 하네요. 일라오이 바로 먹어줍니다. 자, 이러면은 주문술사 덱 갈게요. 일라오이에다가 그라가스로 난동꾼까지 추가. 여기서 세라핀한테 공속 아이템이 좋죠. 그래서 내셔 하나 만들어줬습니다. 세라핀 아이템은 쇼진 하나 주고 마나통 육십이라 쇼진 효율이 좋습니다. 하나는 공격속도, 나머지 하나는 이제 데미지, 보석 건틀릿이나 데캡을 주면 됩니다. 자, 육 레벨에 새로 치면 되는데 칠 레벨에 해도 더 좋아요. 왜냐면 칠 레벨에는 사 번짜리 헤드라이너가 또 잘 나옵니다. 그럼 룰루 나오면 차라리 룰루를 쓰는 게 세라핀보다 낫죠. 룰루가 이번에 또 버프를 모아가지고 상당히 강합니다. 자, 증강체 골라줄게요. 전투 마법사. 저런 게 이제 주문술사 유닛의 스킬을 많이 쓰니까. 아니면은 마법의 지팡이 먹을게요. 아이템 먹고 차라리 보석 건틀릿 만들어주죠. 뭐 이거 주문력 전체적으로 오르기 때문에. 세라핀 여섯 장 좋습니다. 이러면 헤드라이너만 나오면 돼요. 챔피언 복제기는 그러면 에코한테 쓰면 되겠네요. 룰루 찍어주고요. 일단 니코 잠깐 사용해 주겠습니다. 케이디 유닛이라서 시너지도 받기 좋고 잠깐 써줄게요. 아, 근데 그렇다고 에코를 팔 순 없다. 에코 팔기 좀 그래요. 이러면은 일라오이 잠깐 내려주죠. 잠깐 사용하고 일라오이는 팔 레벨 가서 추가하겠습니다. 세라핀한테 보석 건틀릿. 세라핀 가장 베스트 아이템은 쇼진에다가 데캡, 또 레드 해가지고 공속에다가 치감에다가 데미지 증가까지 다 챙겨주는 게 좋은데 지금은 아이템상 복원이 나와서 복원 만들어줬습니다. 상대가 아리 이성이라 가지고 졌네요. 오? 데미지 뭐야? 직스 먹어줍니다. 어, 근데 직스 자리가 없을 것 같아요.
돌려주죠. 룰루! 먹어줍니다. 아, 이러면 차라리 룰루 덱 가는 게 나아요. 지금 룰루 이미 여섯 장이고 두 장만 더 뽑읍시다. 챔피언 복제기도 있겠다. 세라핀은 팔고선 아이템 룰루한테 옮겨줄게요. 자, 룰루한테 쇼진에다가 내셔주고 올려줍니다. 보석 건틀릿은 아리 줄게요. 왜냐면은 룰루가 헤드라이너기 때문에 열혈팬 유닛 하나만 집어넣으면은 룰루한테 아이템이 추가가 되겠죠. 룰루는 그 유명한 쇼진을 들고 있는 열혈팬 유닛입니다. 쇼진 같은 아이템을 들고 오는 열혈팬 유닛들이 굉장히 효율이 좋거든요. 룰루 마나가 사십이죠. 쇼진 쇼진 해가지고 평타 두 대 칠 때마다 스킬 사용하게끔 해줄게요. 예전에 애니랑 비슷해요. 공속 아이템 하나에다가 쇼진 두 개. 일단 열혈팬 올릴게요. 룰루가 하나만 나와도 된단 말이에요. 좀 돌려줍시다. 한 장, 한 장만 나오면 됩니다. 한 장 나와가지고 그 돈으로 체력 관리하는 게 장기적인 미래에 좋을 것 같아요. 니코 먹어주고요. 룰루 먹어줍니다. 아, 이러면 삼성 가능하긴 한데 조금 천천히 돌릴게요. 급하게 돌려봤자 어차피 유닛이 못 들어갈 거예요. 저 소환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남겨줬습니다. 다음 라운드에 룰루 삼성 찍죠. 상대는 제드 럭스 덱. 와, 여기 럭스 대천사 두 개 뭐야. 한 대 맞고 골로 가겠는데요. 어, 일단 룰루 살았습니다. 한 대 맞고 죽진 않았어요. 아, 죽었다, 죽었다. 와, 룰루 한 장. 이러면은 챔피언 복제기 하나만 써도 되는 거네요. 나머지 한 장은 에코나 니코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룰루가 삼성이니까 웬만하면 연승입니다. 돈 아껴줄게요. 급하지 않습니다. 어, 여기는 무슨 덱이지? 여기 케이디에이 덱인가 보다. 룰루에다가 아리를 사용하는 덱 같아요. 근데 아칼리가 이성이죠. 아마도 룰루한테 있는 아이템을 보니까 아리를 쓰려고 하다가 안 나와가지고 룰루한테 준 것 같습니다. 하지만 룰루는 저희가 꽉 잡고 있죠. 아, 근데 이거 치감이 없어가지고 아칼리를 못 잡겠는데? 아니, 아니 이걸 못 잡아? 어, 아리한테 블루 좋아요. 자, 아리가 마나가 삼십이니까 블루를 줌으로써 평타 두 대당 스킬 한 번씩 쓸 수 있게끔 팔 레벨 올려주고 일라오이까지 추가해줍니다. 여기서 이제 에코 한 장 뽑아줄게요. 지금 챔피언 복제기 하나 놀고 있기 때문에 에코나 니코 중에 하나를 뽑아서 덱을 맞춰주면은 안정적으로 구 레벨 갈 수 있겠죠. 자, 에코 찍어줍니다. 자, 니코는 자력으로 찍을게요. 에코한테 아이템이 있었기 때문에 에코를 이성을 찍는 게 중요했어요. 에코 일성인데 아이템 세 개 주는 건 너무 낭비이기 때문에 상대는 미포 삼성덱이죠. 저희는 이제 룰루 삼성덱이고 서로 사 원짜리 깐부가 있어가지고 잘 나왔습니다. 사 원짜리 리롤덱 할 때는 다른 사람이 어느 정도 다른 삼 원짜리 유닛을 먹어주면은 잘 나오죠. 잡습니다. 자, 이대로 구 레벨 가도록 할게요. 지금 주문술사가 네 개라서 소나를 올려줘야 돼요. 룰루를 주문술사 헤드라이너로 먹었으면은 지금 레벨에 딱 오 주문술사가 맞춰지죠. 하지만 저희는 하이퍼팝으로 먹었죠. 하이퍼팝으로 먹은 게 나중에 더 좋습니다. 아, 여기는 요즘에 뜨고 있는 제자이포 덱이네요. 제드 이성에다가 이지 이성. 어, 저 정도면은 꽤 괜찮게 나오긴 했는데, 어? 뭐야, 뽀삐 그냥 사라져버리는데? 룰루한테 맞고 죽은 건가 설마? 제드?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죽습니다. 케넨 스턴에다가 룰루 스턴 맞고 그냥 머뭇머뭇 거리다 죽어버렸죠. 자, 여기서 더 이상 뽑을 유닛이 없어요. 그냥 상대방 견제하면서 최소한으로 맞아볼게요. 트페 대 럭스 대 럭스를 좀 조심해야겠다. 럭스한테 한 대 맞고 뒷라인 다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와, 여기 대천사 두 개 럭스야. 자칫하다가 한 대 맞고 죽거든요. 그나마 촉수로 어느 정도 카운터를 쳤습니다. 제가 이래서 일라오이를 좀 좋아하는데 아칼리도 카운터 칠 수 있고 럭스도 카운터 칠 수 있고 트페도 카운터 칠 수 있고 촉수로 할 수 있는 게 정말 많습니다. 자, 이기나요? 와! 뭐야! 아니, 대천사라 그런가? 그냥 룰루 한 번에 죽어버렸는데? 아, 여기 룰루 일성이다. 우리가 많이 먹어가지고. 여기 근데 아직도 아리 헤드라이너 못 뽑았나? 아칼리 헤드라이너면 뭐 충분하긴 하지. 자, 아칼리를 또 막았습니다. 촉수로 아칼리 막아주고요. 그럼 아칼리가 바보가 돼버리죠. 양 대각선으로 촉수를 배치하면은 아칼리가 거기만 왔다 갔다 하면서 바보가 됩니다. 자, 이길 수 있을까요? 나이스! 촉수로, 촉수 캐리로 이깁니다. 이대로 구 레벨까지 가가지고 소나를 집어넣으면은 확실히 덱이 강해질 수 있는데, 어정쩡하게 팔 레벨에 뭐 일, 일라오이, 아리, 사실 여기 사실 상대가 지금 아리를 뽑아가지고 아리가 잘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타이밍에 팔 레벨에 아리를 뽑겠다고 돌려버리면은 뒤가 없죠. 그냥 악착같이 모아가지고 구 레벨 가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룰루 삼성의 에코 이성이라 메인 탱커, 메인 딜러가 다 있죠. 만약에 메인이 없으면은 돈을 써야 합니다. 아이템 탱템 먹겠습니다. 주문술사 유닛은 탱커가 좀 중요해요. 구 레벨 간 다음에 소나 추가. 자, 워모그는 일라오이 줄게요. 럭스를 좀 조심해야겠네요. 럭스는 구석을 공격을 하니까 구석에다가 이제 맞아도 되는 유닛 두겠습니다. 이렇게 하죠. 케넨한테 맞으라고 하죠. 케넨도 어떻게 보면은 먼 거리에 있는 유닛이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자, 소나 같은 경우에는 룰루랑 아리 옆에다 둠으로써 공속 버프를 빠르게 걸어줄 수 있게끔 했습니다. 그리고 룰루가 스킬 쓸 때마다 주변 유닛, 마나랑 공속을 늘려주죠. 소나가 그러면은 지금 아이템 구인수가 없는 소나는 약하지만 룰루의 패시브 버프를 받고 마나랑 공속이 빨라져가지고 지금 사용하는 모습이죠.
자, 여기는 럭스. 아까 전에 룰루가 저 한 대 맞고 죽어가지고 조금 조심해야 되는 덱입니다. 그나마 촉수가 양 모서리에 있기 때문에. 아, 뭐야, 데미지 뭐야. 와, 이대로 그냥 녹아버리네. 여기는 어떻게 이길지 좀 고민이 되네요. 아무래도 럭스의 스킬을 아예 피해야 될 것 같아요. 마주보지 않게끔 대각선으로. 직스 먹어주지만 자리가 없어요. 직스 팔고 아리 먹겠습니다. 또 요 덱에는 룰루랑 아리를 같이 써줘야 돼가지고, 다만 아리는 단일 공격이라 또 다른 딜러가 한 명 정도 더 있는 게 좋아요. 그래서 룰루랑 아리를 같이 쓰는 주문술사 덱. 또 룰루가 생각보다 변해라를 많이 겁니다. 스킬을 세 번 쓸 때마다 변해라 쓰는데 한 판에 거의 한 두 번까지도 쓰는 것 같아요. 룰루 딜량 일 등. 용발 들고 왔습니다. 아까 전에 럭스를 이기려면은 가운데에 정말 단단한 탱커를 두는 게 낫다고 판단을 했고, 일라오이한테 용발 줄게요. 여기는 무난히 이기지 않을까요? 여기 유닛이 많아가지고 조금 불리하긴 한데 룰루가 진짜 엄청 변신시키죠. 다 변해라! 변해라! 마지막 한 명 디스코덱입니다. 네, 상대도 꽤 잘 나온 게 직스가 이성이네요. 직스 이성에다가 트페 이성, 럭스 이성, 뭐 자크 이성, 블츠 이성, 이성작이 다 되어 있네요. 강하다. 자, 니코 이성 찍어줍니다. 마지막 판이기 때문에 돈 다 쓸게요. 배치는 이렇게 바꿔보죠. 케넨을 상대방 트페 쪽에다 둬가지고 먼저 죽게끔 할게요. 그러면은 순교자의 미덕 버프가 일찍 켜지니까 다른 탱커들 에코랑 일라오이를 좀 오래 살려보죠. 와, 이거 설마 이기나? 꽤 많이 잡았는데요? 자, 룰루가 스킬 한번 그으면은, 아, 저게 안 죽었네. 아, 이게 이렇게 되네. 아, 이렇게 해가지고 룰루 삼성 주문술사 룰루덱 한번 알아봤고요. 상대방이 깔끔하게 되게 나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 등 끝!